오늘의 게임 일기, 날씨, 현관문을 열면 바로 그것이 헬 게이트. 내 인생에 있어서 입국컷에 대한 기억은 아주 각별하다. 삼수 끝에 대학에 지원했을 때 서류컷을 당했고, 전역하고 동기들과 갔던 클럽에서는 입국컷을 당했다. 그리고 얼마 전에는 카페 알바에게 화장실이 어디냐고 물어보려고 다가가서 말을 걸었다. 저기요, 왜요? 아직 저기요밖에 말 안 했다. 저기 혹시 남자친구 있어요? 각박한 인생살이 어디 하나 반겨주는 곳이 없다. 게임으로 심심한 위로나 받고 싶었다. 요즘 핫하다는 듀랑고를 설치해봤다. 그리고 넥슨은 나를 포함한 1만 명을 입국컷했다. 그래도 이번엔 혼자가 아니라서 외롭진 않았던 것 같다. 거듭되는 서버 점검과 오류로 게임을 시작할 수조차 없었다. 듀랑고 노트 샵 1818. 사람들은 처음엔 듀랑고를 기대했다. 하지만 그 실체를 마주한 순간 마주할 기회조차 없었다. 게임 경험이 부족한 이 가여운 시민 여러분들과는 다르게도 나는 허구한 날 국산 게임과 동고동락했던 이 대한민국의 1등 개돼지였고, 덕분에 사태를 빠르게 파악하고 대처할 수 있었다. 오픈 당일은 일찌감치 포기하고 빠르게 수면에 돌입한 뒤 새벽 플레이를 노리는 이른바 빠른 수면 메타를 선택한 것이다. 사실 대한민국의 청년 실업률이 높아진 뒤로는 이 새벽 플레이가 가능한 백수들이 양산되면서 이 메타도 하향세에 들어서고 있지만 아직은 실효성이 입증된 상태다. 애초에 국산 모바일 게임 따위에 많은 걸 기대했던 김치게임 초보자들은 많이 실망한 듯 하지만 대한민국 개발사 사이에서 유행하고 있는 개돼지 축산업 메타에 잘 길들여진 나에게는 나쁘지 않은 게임이었다. 이 경치에서 보면 국산 모바일 게임 한정으로는 그나마 제일 잘 만든 게임인 듯 보였다. 넥슨의 여론이 사상 최악을 달리고 있는 요즘, 이 정도 언급만 해도 돈 받았냐는 돈무새들의 대량 출몰이 예상되지만 눈치를 볼 순 없다. 서버 문제로 게임을 해볼 수조차 없다는 사실에 분노가 극에 달해도 여론이 이렇게 과열돼 있어도 게임성을 평가할 때는 화를 가라앉히고 냉정을 찾아야 한다. 그럼 본격적으로 게임이 어땠는지 지금부터는 일기가 아니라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그래픽은 크게 좋지도 나쁘지도 않았습니다. 사운드는 각종 환경음을 풍성하게 채워주면서 현장감을 더해줬고요. 현대 구어체로 작성된 현실적인 대본은 몰입감을 더해줬습니다. 설정과 세계관을 암시하는 각종 텍스트들은 명문장이었고 느긋하게 독해하는 맛이 쏠쏠했고요. 맵 디자인은 여러모로 심심했습니다. 생태계가 그럴싸하게 설계된 것도 아니었고 지형의 고저차가 구현되지 않아서 언덕이나 산악지형, 지하동굴 같은 특수 지형이 없었습니다. 돌아다닐 일이 많은 장르 치고는 돌아다니는 재미에 대한 대책이 부족한 편이었어요. 다음, 자신이 선택한 직업에 따라 그에 걸맞는 재화를 생산해서 공급하고 그 밖에 필요한 재화는 거래를 통해 구해야 합니다. 자급자족이 어렵기 때문에 사람들과 뭉치게 되면서 경제를 기반으로 하는 하나의 사회를 경험할 수 있겠죠. 물론 솔로 플레이를 선호한다면 이런 플레이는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생존 장르로서의 정체성에 대한 지적이 많은데요. 생존 장르에 필요한 각종 페널티, 갈증, 허기, 더위, 추위, 피로도, 질병, 출혈, 골절과 같은 다양한 요소들이 부재하거나 있더라도 단순화되면서 꼴랑 피로도 하나로 귀결되도록 설계됐습니다. 덕분에 관리할 것도 적고 죽음에 대한 리스크도 크지 않았고요. 전반적으로 난이도가 낮아지고 진입 장벽이 낮아지는 효과는 있었지만 익히 알고 있던 생존 게임을 한다는 느낌은 들지 않았습니다. 오리지널 생존 장르를 바란다면 실망할 수 있겠죠. 이는 어렵기로 유명했던 CBT와는 많이 달라진 모습인데요. 만들고 싶은 대로 만들다가 이 윗선에서 빠꾸를 먹은 것 같습니다. 사실 진입 장벽을 낮추는 게 장사의 기본이니까요. 그들이 말하는 장사에서 우리 게이머는 사실 고객이 아니니까요. 뭐 자동 사냥 없다고 떼쓰는 사람이 태반인 우리 헬조선에선 오늘도 개돼지 축산업의 성수기를 맞고 있는 와중이거든요. 굳이 어려운 게임을 출시하는 자살 기도는 피한 것 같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홍보 효과를 위해서 일부러 CBT만 갓게임으로 만들었던 건가? 어찌됐든 CBT 때 미리 해보고 칭찬 일색으로 홍보하던 사람들만 구라쟁이가 된 꼴입니다. 다음으로 몇 년 전에 다 만들어진 장르를 대기업이 모바일에 이식했다는 이유만으로 새로운 게임이라고 찬양받는 효과는 있었지만 사실 당연하게도 새로운 시도는 없었습니다. 물론 게임이 꼭 새로워야 할 필요는 없어요. 게임이 줄 수 있는 본질적인 가치는 즐거운 경험이겠죠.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참 열심히 완성한 티는 났습니다. 게임의 시스템은 거미줄처럼 체계적이면서도 촘촘하게 연결돼 있었고요. 디테일한 부분도 신경 쓴 티가 곳곳에서 느껴졌습니다. 플레이 자체의 난이도는 쉽지만 시스템에 대한 적지 않은 이해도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를 이해하지 못하면 진입 장벽에 막힐 것이고 바꿔 말하면 연구해볼 가치가 있는 게임인 거죠. 물론 이 완성도가 재미로 이어지냐라고 물어본다면 장르 특성상 취향으로 많이 갈릴 것 같다고 생각됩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까지 재밌진 않았지만 국산 대형 개발사가 그동안 선보였던 모바일 게임 중에서는 가장 열심히 최소한의 양심은 지키면서 만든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추천하냐? 사실 그렇지도 않습니다. 국내 최고라고 해도 자신있게 권하긴 어렵다는 게 이 한국 게임 업계의 현 주소인 것 같아요. 우리가 상품을 선택할 때 만약 그나마 낫다 라는 이유만으로 구매를 결정한다면 선택지가 많이 부족한 상황일 겁니다. 만약 누군가가 모바일 게임만 해야 된다는 제한된 선택지 앞에 놓여 있다면 그나마 듀랑고가 낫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PC나 콘솔을 즐기던 사람이다. 그냥 하던 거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